이번 토픽은 모형의 성능 평가입니다. 자, 회귀분석의 예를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회귀분석에서 모형의 성능은 어떻게 평가했나요? 모형의 성과를 포, 라는 것은 회귀 모형의 적합도라는 표현도 썼고 영어로는 goodness of fit이라고 했습니다. fit이 얼마나 좋은가예요? 자, 다음에 두 예를 보겠습니다. 왼쪽과 오른쪽이 있는데 관찰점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회귀선을 도출해 봤습니다. 회귀선이 이렇게 도출되고 이렇게 도출이 되는데 어느 모형이 더 좋은가? 라는 질문에는 두 가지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하나는 Standard Error of Estimate. Standard Error는 표준 오차, 일종의 표준 편차잖아요. Estimate 한 거에 추정 오차인데 그 얘기는 뭐냐면 이 빨간 선의 간격, 이 수직 간격, 실제 값과 예측 값 간의 이 차이가 이 수직 간격으로 표시되죠. 이 빨간 선의 길이인데 저 길이를 표준 편차 스타일로 나타내는 것이 Standard Error of Estimate이고 오른쪽과 왼쪽을 비교해 보면 왼쪽의 Standard Error of Estimate가 오른쪽의 Standard Error of Estimate가 작습니다. 즉 Standard Error of Estimate가 작으면 작을수록 모형이 좋은, 모형의 성능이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예측하면 오차가 적으니까. 또 다른 방법, 모형의 성능을 평가하는 방법은요, R squared가 있었습니다. R squared는 복잡해서 설명 안 드리고, 저 빨간 선의 길이, 수직 길이가 작은 게 R squared가 컸고요. R squared와 비교해보면 왼쪽과 오른쪽을 비교해보면 왼쪽이 더 높습니다. 즉 R squared가 크면 클수록 모형이 더 좋은 것입니다. 그러면 기계학습에서도 이 논리, 즉 R squared와 Standard Error of Estimate를 사용할 수 있을까요? 하는 질문입니다. 사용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회귀 분석에서는 가능한데 기계학습에서는 매우 어렵습니다. 제십이 장 토픽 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픽 이에서 나온 예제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는 블루, StatsBullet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 사이트를 이용해서 Logistic 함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x 값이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일 또는 영, 암이 아니는 다는 영, 암이다는 일을 넣어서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logistic 함수 결과 이렇게 나왔고, 그에 대해서 그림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자, 관찰점들은 여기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logistic 함수의 결과는 빨간 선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때 왼쪽의 그림에서요, 빨간 수직 간격을 표시했었죠. 여기 이 빨간 수직 간격이 여기에선 어떤 것일까요? 빨간 수직 간격이 이렇게 되겠네요. 이 빨간 수직 간격이 이만큼 이렇게 됩니다. 오차가 엄청 크죠. 오차가 엄청 큽니다. 그래서 여기 오차를, 즉 R squared가요, 굉장히 적게 나올 거고요. Standard error estimate는요, 상당히 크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logistic 함수는 어쩔 수가 없어요. 결과는 영 또는 일이기 때문에 영 또는 일 사이를 지나가는 선이잖아요. 그러면 이 수직 간격, 즉 오차는 아주 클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시 요 왼쪽 그래프를 한, 오른쪽 그래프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R squared를 계산하지 않았어요. 여기 어디에도 R squared도 없고 Standard Error Estimate도 없습니다. 왜 그러냐? R squared 너무 적고 Standard Error Estimate는 너무 크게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R squared나 Standard Error Estimate는 기계학습에서는 써먹을 수가 없어요. 다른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측을 영, 일, 영, 일 이렇게 예측을 했는데 실제 암 여부는요, 이렇게 돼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 오차는, 예측과 실제값의 오차는요, 영이거나 일이거나예요. 그러니까 이 오차가 뭐 중간적인 게 없고 영이거나 일이거나 영이거나 일이거나 합니다. 그래서 오차가요, 상대적으로 클 수밖에 없어요. 회귀 분석하고 비교해 보면. 그래서 여기서 R squared나 Standard Error Estimate는 사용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방법을 사용해야 할까요?
다음에 예를 보겠습니다. 예측은 일이거나 영으로 예측했을 거고 실제는 일이거나 영입니다. 그래서 이 실제 상황을 보면 실제는요, positive이거나 negative입니다. 즉 일이거나 영입니다. 즉 일은 강아지라, 강아지냐 아니냐 하는 질문에 일은 강아지다라는 거고 영은 강아지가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판정을 했어요. 기계학습을 이용해서 판정을 했더니 positive나 negative입니다. Positive라는 건 일, 강아지라고 판정했고 negative 영, 강아지가 아니라고 판정했습니다. 그래서 실제 상황과 판정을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제 상황은 강아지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두 가지 경우가 있고, 판정은 강아지로 판정할 수도 있고 강아지 아닌 것으로 판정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네 가지의 유형이 나옵니다. 자, 이걸 보면 실제 강아지인데 강아지라고 판정했어요. 그럼 잘한 판정이죠. 그래서 옳은 결정입니다. 근데 positive라고 판정했잖아요. 판정을 positive라고 했는데 맞았네 해서 true positive입니다. 이거를 티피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 오른쪽을 보겠습니다. 오른쪽은 positive라고 판정했는데 틀렸네요. 그래서 false예요. Positive라고 판정했는데 잘못했다예요. 그래서 에프피라고 합니다. F, false, P, positive의 P를 받습니다. 자, 여기서 유의할 점은요, 뒤에 positive, positive 나온 것은 예측을 어떻게 했냐예요. 실제가 어떠냐가 아니고 예측을 positive로 했는데 왼쪽 맞았네, 오른쪽 false 틀렸네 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밑에 여기 negative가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측을 negative로 한 거예요. 예측은 negative로 했는데 진짜 negative일까? 아닐까죠? 그래서 positive잖아요, 진짜는. 그래서 잘못됐네요. Negative라고 판정했는데 잘못됐나 해서 이것을 F, N, false negative라고 부르고, 이쪽은 negative라고 판정했는데 맞았, 진짜 negative네요. 그래서 true positive라고 부릅니다. 이거는 뭐하고 비슷하냐 하면 통계학에서 제일 종 오류, 제이 종 오류 있는 부분과 비슷합니다. 자, 회귀 분석에서 제일 종 오류와 제이 종 오류가 있었습니다. 그걸 잠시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상황, 판정, 실제 상황은요, 에이치 낫이 true, 에이치 제로가 false예요.
판정은 귀무가설을 채택할 수도 있겠고요. 귀무가설을 기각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때 말씀드린 바와 같이 accept라는 표현은 안 쓰고 더 포멀한 표현은 do not reject입니다. 근데 이해가 쉬우니까 저는 accept를 쓰겠습니다. 에이치 제로가 true인데 그것을 채택했어. 옳은 결정이죠. 그래서 옳은 결정이고요. 에이치 제로가 false인데 그걸 기각했어. 옳은 결정이죠. 그래서 이게 옳은 결정이고요. 그런데 이 상황을 보겠습니다. 에이치 제로가 true인데 에이치 제로가 틀렸다고 기각을 했어요. 그거는 잘못된 결정이죠. 그래서 이거를 제일 종 오류, 영어로 타입 원 에러라고 불렀고 이쪽을 타입 투 에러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언뜻 보면 이 옷, 이것과 이것은 매우 똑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거를 오차행렬이라고 부릅니다. 자, 근데 큰 차이점이 있어요. 자, 통계학적에서는 이렇습니다. 뭘 입증하려면 충분한, 충분한 증거가 있어야 입증할 수가 있어요. 뚜렷한 증거가 없다면 에이치 제로를 입, 채택해야 합니다. 반면에 여기서는요, 뚜렷한 증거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그냥 얘가 일인가 영인가고 그냥 일로 일인가 영인가로 예측을 했고 그냥 맞았냐 틀리냐지, 이 통계학처럼 뚜렷한 증거가 없으면 우리가 귀무가설을 채택하는 것이다, 이런 건 없어요. 뚜렷한 증거 이런 건 없고요. 그냥 맞냐 틀리냐 보는 겁니다. 언뜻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통계학적 관점에서 보면 강아지야 아니야 하면 뚜렷한 증거가 없으면 강아지가 아니라고 판정하는 게 맞겠죠. 통계학 입장에서 보면. 그래서 언뜻 보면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영, 일, 이 실제 상황 이렇게 하고요. 판정은 영으로 판정, 일로 판정, 이렇게 해야 통계학적인 관점에서는 더 맞다고 봅니다. 근데 기계학습 분야에 있는 분들은 통계학에서 출발한 게 아니기 때문에 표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냥 맞냐 틀리냐의 관심사항이지 충분한 증거가 있어야만이 뭐를 맞게 하고 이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 오차 행렬과 제일 종 오류, 제이 종 오류의 이 행렬은 매우 유사하지만 그런 점에서 차이가 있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저 오차 행렬을 가지고 모형의 성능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옳은 결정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예를 가지고 해볼게요. 천 개의 자료를 대상으로 모형을 평가한 결과 다음과 같은 오차 행렬을 얻었다. 뭐뭐뭐뭐를 계산하시오 되어 있고 여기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언뜻 떠오르는 것은요, 전체 몇 번 했습니까? 전체 천 번을 시행했어요. 일 더하기 구백구십구, 나머지는 영이니까 빼고 천 번을 한 중에서 몇 개가 맞았습니까? 맞은 걸 볼까요? 이거 맞았고, 이거 맞았고, 이거 틀렸고, 이거 틀렸습니다. 즉 천 번 중에 몇 개가 맞았냐면 한 번이 맞았어요. 한 개가 맞았네요. 이것도 하나의 뭔가 성능평가의 기준이 되겠죠? 이거를 뭐라 그러냐 하면 accuracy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accuracy는 전체 관찰점 중에서 몇 퍼센트나 맞았냐입니다. 만약에 A라는 모형이 이렇게 나오고 B라는 모형이 accuracy가 십 퍼센트가 나왔다면 어느 모형이 좋은 겁니까? A라는 모형은요, 맞은 확률이 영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한 반면에 B는 십 퍼센트나 맞으니까 B가 좋은 겁니다. 이번에는요, 요걸 기준으로 해보겠습니다. 판정은 일이라고 포지티브, 일이라고 판정했는데 그 중에 몇 개가 맞을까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죠. 판정은 포지티브라고, 즉 일이라고 했는데 그 중에서 몇 개가 맞을까요? 자, 여기를 보니까 포지티브라고 판정한 것은 한 번 있네요. 일 더하기 영. 그 중에 몇 번이 맞았습니까? 한 번이 맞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맞은 거네요. 이것을 precision이라고 부릅니다. 자, 요번에는 요렇게 보겠습니다. 즉 실제 포지티브 중에서 몇 개나 맞았을까? 실제 포지티브 중에서 몇 개나 맞았을까? 한번 여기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실제 포지티브는요, 천 번이네요. 근처에 맞은 것은 한 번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영 점 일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리콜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모형의 성능을 평가하는 기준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accuracy, precision, recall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precision과 recall 구하라고 되어 있고 산술평균, 기하평균, 조화평균을 구하시라고 되어 있는데, 자, 왜 그러냐 하면 여기 보다시피 동일한 상황에 대해서 리콜은 아주 나쁘게 나오고요, precision은 아주 높게 나왔습니다. accuracy도 여기랑 관련 없, 질문에서는 관련이 없지만 아주 낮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높고 낮게 나오니까 이 모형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한쪽 측면에서 보니까 아주 형편없고요. 다른 측면에서 보니까 아주 좋네요. 자, 그래서 좋고 나쁨의 결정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생각한 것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평균을 내면 될 거 아닙니까? 평균.
평균을 내는데 여기서 산술평균, 기하평균, 조화평균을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어느 방법이 좋을까? 자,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특징은요, 이렇습니다. 산술평균이 일반적으로 제일 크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기하평균이 크게 나오고요. 조화평균이 제일 적게 나옵니다. 그래서 평균을 개념을 이용할 때 가장 보수적인 방법은 조화평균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프 원 스코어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 에프 원 스코어라는 것은 리콜과 precision의 평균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보수적으로 계산하기 위해서 조화평균을 계산합니다. 자, 그럼 여기 보니까 이퀄 사인이 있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세 개가 이퀄 사인이 있을 때는 어느 경우냐면 이런 경우입니다. 십, 십, 십. 이거의 산술 평균은 십이 나오고요. 기하 평균은 십이 나오고요. 조화 평균은 십이 나옵니다. 이렇게 데이터의 값들이 동일할 때는 산술 평균, 기하 평균, 조화 평균이 다 동일하지만 만약에 하나라도 틀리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팔이다. 십, 십, 팔이라면요. 산술 평균이 제일 크고 기하, 기하 평균이 그 다음 크고 조화 평균이 제일 작습니다. 산술 평균은 제이 장 토픽 사에 있고요. 기하 평균에 대해서는 제이 장 토픽 칠이 있습니다. 조화 평균에 대해서는 아직 설명을 안 드렸는데 이제 앞으로 나중에 추가 보강할 거고요. 여기서 조화 평균에 대해서 간단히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화 평균식을 보시면 매우 황당하다는 느낌을 받을 겁니다. 여기 조화 평균의 식이 여기 있습니다만 일반적으로 평, 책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죠. 조화 평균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평균일까? 황당하죠. 다소 황당한데요. 저 엑스 원과 엑스 투가 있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나머지 없을 거고 n이 이로 바뀌게 되고 이런 식으로 됩니다. 요게 훨씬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이거보다. 왜 그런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 다음에 조화평균에 사용되는 예제를 한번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A라는 지점에서 B라는 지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거리는 총 거리가 십 킬로미터예요.
그런데 올라갈 A에서 B로 올라갈 때 시속은요, 시속이 오 킬로미터입니다. 내려갈 때는요, 하산이라 빠르게 내려와서 시속, 시속 십 킬로미터입니다. 여기 대한 질문은 뭐냐면 평균 속도는 란 질문이에요. 그럼 언뜻 보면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 올라갈 때는 오 킬로미터고 내려갈 때는 십 킬로미터니까 나누기 이에서 칠 점 오 킬로미터 평균 하면 되겠지만 여기서는 크게 틀립니다. 왜 틀리냐 하면 속도라는 건 어떻게 계산합니까? 총 거리 중에서 총 소요 시간이죠. 근데 올라갈 때와 내려갈 때가요, 소요 시간이 틀려요. 이제 진정한 평균 속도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갈 때 몇 시간이 걸렸습니까? 십 킬로미터를 시속 오 킬로미터로 달렸으니까 두 시간이 걸렸죠. 내려올 땐 몇 시간이 걸렸습니까? 십 킬로미터를 시속 십 킬로미터로 걸렸으니까 한 시간이 걸렸습니다. 총 소요 시간이 얼마가 됩니까? 총 거리는 이십 킬로미터인데 이십 킬로미터를 몇 시간에 걸렸냐 하면 이십 킬로미터 총 거리 나누기, 나누기 평균 속도를 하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보니까 이렇게 되죠. 총 소요 시간은, 이 식은요, 총 소요 시간은 총 거리 나누기 평균 속도입니다. 따라서 이십 킬로미터 총 거리를 평균 속도로 나눠주면 총 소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전체의 총 소요 시간이고, 올라갈 때 내려갈 때 전체의 소요 시간이고, 이거는 올라갈 때의 소요 시간, 이것은 하산할 때의 소요 시간입니다. 올라갈 때의 소요 시간과 하산할 때의 소요 시간을 더하면 총 소요 시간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식이 됩니다. 자, 이 중에서 십을 다 나눌게요. 그럼 일이 되겠죠? 일이 되겠죠? 이가 됩니다. 킬로미터는 다 없애겠습니다. 자, 그럼 이 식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평균 속도는 이게 조화 평균이고, 요, 요 식은요, 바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식에 의해서 조화평균식은 이렇게 되는데 그냥 복잡하죠. 자, 여길 보면서 뭘 할 수 있냐면, 아, 조화평균은 이럴 때 써먹는 거구나. 이럴 때 이 산술평균은 평균으로서의 기능을 하지 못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산술평균과 기하평균과 조화평균의 특징은요, 조화평균이 가장 적게 나옵니다. 따라서 평균의 개념을 도입할 때 가장 보수적으로 평균을 도입하려면 조화평균을 사용하는 것이고, 거기 조금 전에 한 에프원 스코어가 바로 precision과 recall의 평균 중에서 가장 보수적인 평균이 바로 에프원 스코어입니다.